자, 한번 봅시다. 이거는 조금 귀엽게 생겼네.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이 요렇게 생겼네요. 보자. 그러면 1을 바꾸자. 3의 0제곱도 1이고 5의 0제곱도 1이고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의 0제곱도 1이죠. 이걸 바꿔 쓴 거야. 그럼 이제 좀 할 수 있겠네. 얘가 1보다 큰 경우, 그 다음에 얘가 1과 0 사이인 경우, 그 다음 1일 때 봐볼까? 얘가 1이면? 얘가 1일 때 어떻게 되노? 얘가 1이면 어떻게 되노? 여기 1이니까 1을 뭐 제곱은 1이고 얘도 1이죠. 그럼 1보다 1이 크니까 얘는 1 되면 안 되겠네. 오케이, 얘는 빼줘야겠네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가 0 되는 걸 빼줘야겠고, 인수분해 해가지고 얘가 0 되는, 즉 x가 0이고 2인 걸 일단 빼주자고. 0도 되면 안 되고 2도 되면 안 되네. 됐습니까? 자, 그럼 이제 보자고. 1보다 크대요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0보다 큰 거고, 요렇게 만들어주면은 결국 큰 큰 작작으로 슥슥 때려진다 이 말이죠. 이런 거지, 이런 거. 그러니까 이 범위 내에서 결국 얘가 얘보다 작은 거지. 왜냐하면 1보다 크니까는 분호가 방향이 안 바뀌고 얘가 얘보다 작다가 들어오는 거죠. 이런 느낌으로. 그래서 여기에 1이 딱 찍히면서 요렇게 들어올 거라고. 이해됩니까? 됐어요? 그래서 여기서는 답은 이거 하나, x가 0보다 작다 하나가 여기서 답이 나올 거고, 두 번째 0과 1 사이야. 오케이? 그러면 어떻게 해줄까요? 0과 1 사이는 따로따로 풀어줄까? 그럼 일단 요렇게 먼저 하나, 요렇게 하나 풀어가지고 우리가 짬짬이 해줘야겠죠? 그럼 이렇게 먼저 하면 0보다 큰 거 하나죠. 그럼 x-1의 제곱이 0보다 큰 거 하나, 즉 x는 1 빼고 모든 실수죠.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x는 1만 되면 안 되고 나머지는 다 돼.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합시다. 요렇게 했을 때 넘어와서 요렇게 될 거고, 그럼 인수분해하면 요렇게 되겠죠. 따라서 0과 2 사이야. 그럼 봐봐라. 0과 2 사이인데 1 빼고 전부 다래. 그러니까 요렇게 돼 있는 상태죠. 이해됩니까? 0과 2 사이인데 지금 1은 빠져있는 상태예요. 그 상태에서 우리가 이거 봐주자고. 자, x-1이 얘는 지금 0과 1 사이니까 부등호 바로 반대사르. 이게 0. 요렇게 만들어주자고. 그래서 x가 1보다 크다. 그럼 여기다가 1보다 큼을 얹으라고 그냥. 그럼 이거지. 따라서 x는 1과 2 사이에다가 여기에 정답이라고. 그러면 이거랑 이거가 우리가 지금 알고 싶었던 집합 S의 해의 범위겠죠. 됐나? 그럼 0보다 작은 거 오케이? 오케이 들어가세요. 작은 거 오케이. 그 다음에 1과 2 사이 들어가세요. 답은 4번이네. 오케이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